안녕하세요. 사장님, 제가 저번에 홍보 영상 이렇게 찍어드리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그걸 한번 콘티를 짜왔는데 뭐 동화 이야기나 메뉴 중심 이런 컨셉으로 하면 될 것 같고. 안녕하세요. 저는 매일 도전하고 꿈꾸는 19살 김규리입니다. 제가 알던 선생님께서 이러한 대안학교가 있다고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는데 유튜브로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가 담겨 있었는데 고등학생이 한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게 처음에 굉장히 놀랐고요. 왜냐면 고등학생 다들 수능 준비한다고 뭐 학원이랑 독서실에 가기 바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아르바이트 가면서 뭐 부모님의 도움에서 벗어나 이렇게 스스로 자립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기도 했고 자기가 꿈꿔오던 그런 프로젝트를 직접 이렇게 실행한다는 게 너무 멋있었어요. 제가 갑자기 중학교 때 내가 어떻게 살았었나 하고 궁금해져서 그 중학교 때 썼던 다이어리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봤어요. 국어 몇 번 공부하기, 수학 어디까지 하기, 그런 내용밖에 없는 거예요. 그것을 읽고 나서 든 생각은 제가 중학교 내내 공부밖에 보지 않고 살았구나. 제가 그때 고등학교를 자퇴하지 않고 계속 다닌다면 제가 그 시스템 안에 갇혀버릴 것 같은 거예요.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. 인생은 한 번뿐인데 그렇게 살면 저는 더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내가 벤자민인성영재학교를 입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학교에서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또 시험 준비도 열심히 하고 성적도 꽤 잘 나오는 학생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가서 이제 좀 좌절이 왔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이제 많이 이제 갈등하고 고민하고 벤자민이라는 학교를 알게 됐고, 또 본인이 이제 선배들이 하는 얘기도 듣고 해서 본인이 꿈을 찾겠다고 간곡하게 얘기를 하고, 그동안 규리가 이제 학창시절에 열심히 했던 모습을 봤기 때문에 본인이 또 가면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규리를 이해하고 그래도 마음을 접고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처음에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거를 다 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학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시작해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직접 용돈도 벌고 그 돈을 모아서 홍콩이랑 일본에 이제 부모님 없이 이렇게 자유여행을 떠나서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. 또 친구들이랑 함께 걸어서도 국토종주 해보고 자전거로도 국토종주도 해봤고, 또 국토종주 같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그게 굉장히 긴 거리잖아요. 그게 혼자서는 아마 못했을 텐데 다 같이 도전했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같이 하는 것의 즐거움? 그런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3박 4일 동안 오지탐사대 선발전에 도전해서 막 머리까지 오는 가방을 메고 밤 12시까지 야간 산행도 해보고, 또 아니면 부산에 내려가서 일본 친구들이랑 9박 10일 동안 뭐 페인트 칠 벽화 칠하면서 문화교류도 하고, 이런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그때 제가 진짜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. 대한민국 교육 바꾸기 서명운동을 하면서 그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, 처음에는 되게 하루하루가 힘들고 자꾸 거절당하고 사람들한테 이상한 취급 당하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는데, 우리가 대한민국 교육을 바꿀 수 있는데 힘을 보탤 수 있구나. 이게 나 하나를 위한 일이 아니잖아요. 이 모두를 위한 이 일이 저를 진짜 행복하게 만든 것 같아서 그게 정말 뿌듯했어요.
점차 아이가 이제 벤자민 학교 프로젝트를 참여하면서 본인이 이제 적극적으로 변하더라고요. 거기에서 즐거움도 찾고 또 본인이 성취감도 찾고 그리고 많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경험하면서 그 친구들과의 소중함도 깨닫고 여러 프로젝트들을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가 많이 성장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저에게 있어서 도전이란 심장 같아요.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서 굉장히 많은 도전을 했는데 그 도전을 하면서 되게 제 생활에 힘이 되더라고요. 그 심장처럼 모든 일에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목표로 잡은 게 2017년 그 1년 동안 100가지 도전을 하는 게 제 목표예요. 21일 동안 여러 사람들한테 무모한 도전들을 하면서 거절에 익숙해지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었어요. 모르는 사람한테 10만 원 빌리기, 햄버거 리필하기나. 햄버거 리필이 되나요?
햄버거요?
네.
햄버거는 리필이 안 돼요.
9번의 도전 중 오늘이 가장 침착하게 물어본 것 같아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요. 지금 여러 가지 배우고 싶은 뭐 일본어, 영어, 캘리그라피 이런 거를 배우면서 제가 하고 싶은 그 제 비전을 실현시킬 수 있는 꿈을 찾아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처럼 열심히 배우고 도전하고 있습니다.
흘림은 조금 속도를 내서 어떤 흘림의 느낌을 속도에서 나오는 거고, 조사는 작게. 선글기에서 배웠던 것처럼 점점 좀 가늘어지게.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한다는 것도 기특하고, 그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됐고, 규리 씨를 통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.
봄 하면 벚꽃이 생각나는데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고 하잖아요. 항상 봄에는 시험이 있었고 시험이 끝나면 봄이 다 가 있었어요. 그래서 봄을 이렇게 제대로 느낀 거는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. 학교를 벗어나서. 그래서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 자체로도 너무 행복하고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원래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 다니기 전까지는 계속 어떤 구체적인 꿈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계속 시달렸었거든요. 근데 벤자민인성영재학교에서 1년 동안 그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느끼게 된 건 내가 지금 굳이 명확한 꿈이 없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속에서 뭐든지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성장해 나가면서 나 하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되게 주변을 보는 그런 시선이 생겼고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자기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든지 겁없이 꿈꾸고 도전했으면 좋겠어요. 뭘 하다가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되고 좀 지치면 좀 쉬었다 가면 되잖아요. 그게 청춘인 것 같아요. 저에게 벤자민인성영재학교란 하나의 디딤돌 같아요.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아직 19년밖에 살지 않았지만 그 19년 중에서 가장 큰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정규 교육과정으로 하면 초등학교 6년, 중학교 3년 총 9년의 교육을 받았지만 그중에서 인성을 이야기한 곳은 벤자민인성영재학교가 처음이었고 이렇게 같이 무언가를 진짜 협력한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많은 청소년들이 저희와 같은 교육을 받아서 더 행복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